반전이 있어. 근데 이 남편 알고 보니까 폭력성이 장난 아니야. 한 달 수입이 삼백만 원인데 식비로만 삼백만 원을 넘게 쓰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놀고 먹어야 한다면서 막 써. 그냥 막 써. 그리고 아내가 임신했을 때 멱살도 잡고 폭언까지 했다 하더라고. 아이가 보는 앞에서 목발로 문을 부수고 아이한테 폭언하는 모습도 보여. 진짜 아내는 카메라 앞에서만 착한 남편인 척 연기하는 거라고 울면서 제작진한테 하소연을 하더라고. 바람 피운 걸 자랑이라고 나가고 싶었겠냐. 이혼을 안 해주니까 나가서라도 좀 바뀌어 보자고 싶었다고. 남편의 본 모습은 안 나오고 자상한 남편인 척만 한다 하더라고. 진짜 보면서 너무 답답했어. 남편이 운전하는 것도 나오는데 뭐 완전 폭력적이고 욕설도 많이 하고 과격하게 하고 과태료가 뭐 사십만 원이 넘게 나오는 거야. 운전을 이렇게 하는 사람은 난 처음 봤어. 정말 이번 편 보는데 누가 문제인지 따지기도 힘들 만큼 두 사람 다 심각한 상황이고, 한쪽은 미친 듯한 집착, 폭력, 다른 한쪽은 친구 남편과의 불륜인데 당당해. 보면서 이 부부가 진짜 다시 행복해질 수 있을까? 라는 의문이 들었어. 그냥 서로 가장 큰 상처를 준 사람들이 아닐까 생각해, 서로에게. 진짜 결혼을 아무나 하는 거 아닌 것 같아. 그리고 난 이 부부들 보면서 느낀 게 차라리 이 부부는 이혼이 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. 서장훈도 그렇게 말하더라. 이혼을 원해, 이혼이 답인 것 같은 부부. 진짜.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해? 이 부부 이혼이 답일까? 아니면은 다시 고쳐서 생활할 수가 있을까? 내 생각엔 힘들 거라 생각하는데 너희들 생각은 어떤지 댓글 한번 달아봐.